60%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열 바깥쪽 빠져나오는 6번 배석현, 이어서 2번 박종태, 3번 황종대, 4번 김규봉, 5번 김범석, 7번 송대호, 1번 서한글 선수. 전략과 전술 타이밍, 조금씩 빨라지는 스피드에 몸을 맡기면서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 6번 배석현 선수가 먼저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갑니다. 이어서 2번 박종태, 대열 바깥쪽에서 도약하는 1번 서한글 선수입니다. 6번, 2번, 1번 선수가 최후의 정점을 향해 갑니다. 대열 안쪽 6번 배석현, 바깥쪽 2번 박종태, 6번과 2번의 2파전입니다. 6번 배석현, 2번 박종태, 2번 박종태, 2번, 6번, 3번. 2번, 6번, 3번 순으로 4번 김영규, 이어서 6번 박석기 대열 바깥쪽 2번 김준빈, 5번 윤승규, 1번 주병환, 7번 김현, 3번 권우주 선수. 집중과 힘의 조화가 필요한 전략적 타이밍, 한 바퀴 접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2번 김준빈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갑니다. 이어서 바깥쪽에서 도약을 시작하는 5번 윤승규와 뒤쪽으로 1번 주병환, 뒤쪽으로 7번 김현 선수입니다. 5번, 1번, 7번, 5번, 1번, 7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5번 윤승규가 선두, 이어서 바깥쪽 1번 주병환, 뒤쪽으로 7번 김현입니다. 1번 주병환, 7번 김현, 1번, 7번, 4번. 1번, 7번, 4번 선수가 접전을 펼친
김다빈 옆쪽에는 1번의 이지훈, 안쪽에는 3번의 이찬우, 뒤쪽에는 7번의 송승현 선수, 4번, 2번, 3번, 6번, 1번, 7번, 5번 선수 4코너 통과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포트 2번의 김다빈 선수 따라붙는 3번의 이찬우, 이어서 3위권에는 7번 송승현, 뒤쪽에는 4번의 김영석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2번, 3번, 7번, 뒤쪽 4번과 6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2번의 김다빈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2번의 김다빈 뒤쪽에서 추입하는 3번의 이찬우, 2번, 3번, 2번, 3번, 3번, 2번. 2번 김다빈 선수를 활용하면서 막판.